안녕하세요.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점 보러 오지 마라, 점 보지 마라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답정너들. 답을 내려놓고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들으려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답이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 알려주신 대로 맞든 안 맞든 간에 알려드리는 게 저희 일이에요. 근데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들어야지만 점사를 잘 본다? 이건 절대 아니거든요. 특히나 사기 무당들 많죠. 신굿 안 하고 신선생님도 없고 신당도 없고 이런 분들 자기가 뭐가 되는 것 마냥 뭐 염주 팔고 뭐 팔고 뭐 팔고 진짜 많아요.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이 길 가는 거 그냥 가는 거 아닙니다. 내 식구들 지키려고 가는 거고 너무 아파서 가는 거예요. 못 이기니까. 신령님을 누가 이기겠어요. 그쵸? 근데 그것도 없이 보살들이 돈을 잘 번다? 아니에요. 유튜브 나온다 그래서 돈 잘 버는 것도 아니고요. 홍보 많이 해서 잘 버는 것도 아니고 뭐 유명해서 잘 번다? 재물비가 더 나가요. 영수증 솔직히 저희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예요. 인건비에 굿당비에 뭐 나가는 거 많거든요. 저희가 갖고 가는 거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보살님들이 하는 게. 뒤에 초들 켜 있잖아요. 이 초들 다 일하셨던 분들 초예요. 이분들 소원 성취할 때까지도 비는 게 저희 일입니다. 그분들한테 촉값 받을까요? 절대 안 받습니다. 저는요, 솔직하게 오늘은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냐고 이렇게 초를 다 켜놨는데요. 요즘 진짜 더워서 제가 초를 조금 끄는 경향이 있어요. 피디님 아까 들어오실 때 어땠어요? 저희 집이요?
좀 많이 더웠습니다.
에어컨 풀가동해서 더워요. 그래서 저녁에만 켜거든요. 저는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니면 날씨가 뭐 선선하거나 이러면 24시간이에요. 제가 없지 않은 이상은. 1시간 이상 자리 비우지 않는 이상은 저희도 이 불을 다 켜놓고 있어요. 장난질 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 계셨거든요. 특히 외국에 계시다고 그래서 저희 소송 안 거는 거 아닙니다. 제발 부탁드릴게요. 하지 마세요. 장난치다가 본인들이 힘들어서 해달라 처음에는 좋은 취지로 전화하시고 뭐하고 다 좋은데요. 저희도 그 마음에 합니다. 해드리는데 그렇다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욕하고 뭐 송금 안 됐다, 송금이 됐다 뭐 이런 문제로 가지고 저희한테 욕하고 사기꾼이라는 얘기하시는 분들 크게 벌점 맞으세요. 이거는 저희가 어떻게 맞는다 이거 말 못해요. 저희도 두들겨 맞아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근데 일반인들은 오직 하겠어요? 이런 거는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고 그 벌점 본인이 안 받으면 자식들이 받을 수도 있고요. 가족이 받을 수 있어요. 제발 그냥 사업성으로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뭔가 점을 지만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뭐 욕하고 그런 사람들.
그쵸? 또 유튜브 한다 그래서 생년월일만 따따딱 주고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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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합니다. 이거 이뤄지게 해주시면 사례하겠습니다. 저희도 어떻게 보면 장사예요. 저도 장사해 먹고 살아야죠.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도 얼굴 안 받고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와갖고 저 좀 살려주세요 하고 납작 엎드린 것도 아니고, 맞죠? 그리고 여자 보살님들이 이런 게 많을 거예요. 음란 문자들. 정말 심각하게 오거든요. 제가 고소장을 한 두 분 넣었어요. 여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로 옛날로 따지면 스님이랑 똑같아요, 저희들. 근데 왜 저희들한테 장난치시는지. 마지막으로 이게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장난으로 카톡이나 인스타 보고 DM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저희도 기도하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사생활도 있습니다. 그렇게 장난치지 마시고요. 정말 간절하게 원하시면요. 연락하시고 정말 돈이 없어서 그런다 그러면 소주라도 한 병 사다 올리세요. 우유라도 하나 사서 올리세요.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다 들어주시니까요. 예의만 지켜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코치 제자 영화당입니다.